EFR 자격증과 CPR 자격증, 무엇이 다를까? 긴급 상황에서 생명을 구할 수 있는 두 자격증, EFR과 CPR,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? 공통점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두 과정 모두 심폐소생술과 자동심장충격기, AED, 사용법을 기본으로 배웁니다. 이는 긴박한 상황에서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핵심 기술이에요. EFR 자격증은 응급처치 복합적인 자격증입니다. 심폐소생술뿐 아니라 골절, 화상, 출혈 등 다양한 일상 응급 상황에 대처하는 법을 배우죠. 반면 CPR 자격증은 심폐소생술에만 집중해 심장이 멈췄을 때 필요한 기술에 중점을 둡니다. EFR 자격증은 약 6시간 동안 이론과 실습을 폭넓게 다룹니다. 이에 비해 CPR 자격증은 약 4시간의 교육으로 심폐소생술에 초점을 맞춥니다. 활용도에서도 EFR은 다양한 상황에서 응급처치가 가능하지만 CPR은 특정 심장 문제 해결에 강점이 있습니다. 생명을 구하는 기술을 배우는 건 회사와 개인 모두에게 큰 자산입니다. 지금 바로 자신에게 맞는 자격증 과정에 도전해보세요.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긴급 상황에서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